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미국과 일본의 무역 합의 이행을 하면서 아, 또 빅 이벤트를 보여줬습니다. 아, 강력한 동맹의 일환이라고 하면서 오늘 어, 이행 무역 어, 합의 이행 문서 서명하고 어, 미국과 일본의 새로운 황금기가 시작됐다면서 다카이치 신임 일본 총리한테 아주 빅 이벤트를 선물했습니다. 오늘 요코스카 항에 지금 정박 중인 미국의 조지 워싱턴 핵항모의 마린원, 미국 대통령 전용 헬기인 마린원에 동승시켜서 거기에 착륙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거기에서 아주 극진한 환대를 받은 다카이치 총리, 정말 아주 함박 웃음을 짓고 그 광경을 일본 국민들은 지켜보며 환호했습니다. 이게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동맹이 무엇인지, 확고한 안보 동맹이 무엇인지를 보여줬습니다. 오늘 미국과 일본은 무역 합의 이행에서 여러 가지를 합의를 했는데요. 조선 분야, 희토류, 또 공동 개발 연구까지, 에이아이까지 다양한 분야를 합의했습니다. 어쩌면 우리, 우리가 지금 어, 이재명 대통령이 추구했던 에이아이라든가 또 조선 분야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반도체까지 이렇게 하기로 했었는데 이게 완전히 어, 이 정권의 무능하고 무식하고 무책임한 어떤 그 상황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다가 완전히 예, 왕따 돼버렸지 않습니까? 이 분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어, 오늘 어, 마린원 헬기에 동승해서 어, 조지 워싱턴 함에 딱 어, 헬기 마린원이 내려가지고 어, 거기 사열 받는 거 어, 정말 보기 좋았는데 언제 우리는 이런 광경을 볼 수 있습니까? 정말 참담한 음, 우리의 외교 앞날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